어머니, 요즘 심심하시면 동네 복지센터라도 다녀보시는 게 어때요?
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며느리 눈빛이 전혀 웃지 않더라고요. 그 순간 알겠더군요. 아, 이젠 우리 집 오지 말라는 말이구나.
저는요, 손주 본다는 기쁨 하나로 살았어요. 적금 깨서 애 키울 때 쓰라며 건네줬을 때 얼마나 뿌듯해했는지 몰라요. 손주열이라도 나면 밤새 수건 데워 올려주며 제가 가진 정성을 다 쏟았죠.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며느리 표정이 굳고 말투도 짧아지고 눈도 잘 안 맞추는 거예요. 제가 뭘 잘못했나 싶어 눈치만 보던 어느 날 그 아이가 차갑게 말하더군요.
어머니가 오시면 집이 너무 복잡해져요. 저희 방식이 있는데 솔직히 자꾸 방해만 돼요.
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. 그래서 물었죠.
그럼 내가 덜 오면 되겠니?
돌아온 말은 더 차가웠어요.
덜 오시는 게 아니라 그냥 안 오시는 게 편하죠.
아들은 옆에서
엄마가 오면 우리도 불편해.
딱 선을 그었고 그 말이 제 마음을 완전히 꺾어버렸어요. 며칠 동안 남편 사진만 붙잡고 여보, 내가 그렇게 잘못했어? 혼잣말하다 눈물이 주르륵 흐르고요. 그러다 남편이 생전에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.
여보, 당신 몫은 당신이 꼭 챙겨. 애들한테 너무 기대하지 마.
맞아요. 적금은 졌지만 남편과 따로 모아둔 큰 재산이 있었어요. 원래는 언젠가 그 아이들에게 물려주려 했던 돈이었죠. 하지만 이번 일을 겪고 나니 마음이 단번에 바뀌었어요. 아, 이 아이들에게는 내 마음도 내 재산도 필요 없구나. 그날 저는 바로 움직였어요. 땅이며 예금, 임대 수익까지 전부 정리해 제 이름으로 확실히 돌려놓고 평소 가보고 싶던 최고급 실버타운 입주 상담을 신청했죠. 며칠 뒤 아들이 전화를 해서 묻더라고요.
반찬 떨어졌는데 요즘 왜 안 와?
그날은 오히려 웃음이 나오더라고요. 불편하다며 선 그은 건 너희였잖니? 이제 나도 내 삶을 살려고 해.
이제 돈도 한 푼 없으면서 어떡해?
제가 가진 게 적금뿐인 줄 알았겠죠. 우리가 평생 모은 게 고작 그것뿐이었겠니? 근데 이제는 내가 쓸 거야. 그리고 저는 지금 호텔처럼 반짝이는 최고급 실버타운에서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. 아침 햇살 속에서 커피 마시고 취미도 배우며 처음으로 제 인생을 살고 있어요. 알겠더라고요. 정말 변해야 했던 사람은 그들이 아니라 결국 나였구나라는 거요. 앞으로 펼쳐질 제 밝은 미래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